자, 연립방정식 요것을 푸는데 잘못해서 A와 B를 바꾸어 놓고 풀었더니 답이 이렇게 나왔어. 그러니까 여기까지. 어쨌든 바꾸어 놓고 풀었다니까 둘이 바꿔 놓으세요, 그러면. 그러니까 bx 플러스 ay는 4. 또 ax 마이너스 by는 3. 이렇게 바꾸어 놓고 풀었더니 답이 x는 2, y는 1이 나왔어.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? 해가 미리 주어졌지. 그렇죠? 해가 미리 주어졌지. 그러면 대입이지. 그래서 x 대신에 2를 대입하고 y에다가 1을 대입하니까 a를 먼저 쓸게. 그럼 여기가 a가 되겠네. y 1 대입하면 x에 2 대입하면 플러스 2b는 4. 그럼 x에 또 2를 대입하면 2a, 또 y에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b는 3. 이렇게 되잖아요. 누구를 없앨까? b를 없애볼게. 그럼 다시 쓸게. A 플러스 2b는 4에다가 여기다가 얼마 곱해? 2를 곱하면 되죠? 그래서 4a 마이너스 2b는 2 곱하면 6. 그렇게 해서 우리 더해야죠. 뭐 더해야지. 그래요. b가 사라지죠? 그러면 5a는 10. 그러면 a는 2 나오네. A가 2가 나오면 여기가 2야. 그럼 b가 1이라야지 뭐. B가 1. 그렇죠? 이거. 그래서 a는 2가 되고 b는 1이라는 숫자입니다. 이렇게. 근데 둘이 곱하라 그랬죠? 그러면 4번이 되겠네.